영희야.
아, 말 걸지 마, 진짜!
턱봉이들 good morning. 얼굴이 살짝은 부었어. 오봉. 아우 귀여워요. 바보 좀 봐요. 연말이잖아요. 예, 최근에 뭐 제주도 갑자기 내려가기도 했고 오늘 일본 좀 내려가려고요. 근데 티켓이 없네. 아침부터 일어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좀 해주세요. 티켓 없이 일본 어떻게 가느냐? 못 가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계세요. 인천공항 구경하고 올게요. 그냥 가자고 해도 예, 믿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예, 티켓 예, 오키나와 거 옛날에 끊었던 건데 날짜만 싹 바꿨습니다. 영희야, 정영이 일어나. Good morning.
아, 나 오늘 깨우지 마. 나 오늘 좀 게으른데.
오빠가 깨우는 이유가 근데 있는데.
아, 지금 목소리 듣기 싫어.
아, 이것만 보고 자 그러면. 이거 보고 잘지 안 잘지 선택해.
아, 빨리. 아, 나 문 닫아줘.
아니 이거 보고, 아니 이거 보고, 아니 이거 보고 잘지 안 잘지.
아, 문 닫아줘. 문 닫아줘. 아, 왜 이러네.
이거 핸드폰.
오빠. 아, 목소리 오빠 듣기 싫어.
핸드폰 거기 있어.
그렇게 해줘.
응.
5시.
아니 이거 봐봐.
5시까지만 잘게.
뭔 5시까지 어떻게 자. 아, 이거 보고 자라고.
아파.
이거 봐봐. 그럼 잘라면 자. 이거 보고서. 판단은 너가 해. 아니 영희야, 우리 오키나와.
어?
아, 어떻게 할 거야? 자 그러면은.
아니, 잠깐만. 다시 며칠.
지금 3시간 남았어. 빨리 준비해야 돼.
다시 며칠.
3박 4일에. 잘 거야?
아니.
계속 자.
아, 일어났어.
그럼 취소할게, 티켓.
일어났다고, 일어났다고.
어떻게 할 건데? 떠나요 둘이서 오키오키 오키나와로. 영희 안 갈 거야?
아, 제발 이렇게 좀 그만.
뭐야, 왜 이렇게 웃고 있어? 빨리 준비하자. 영희야.
바지를 뭐를 가져가 볼까?
영희, 너 일본 가고 싶다며. 지금 딱 저희 연말에 해가지고 갔다 오면 딱이잖아.
날씨가 근데 따뜻하다고?
어, 거의 23도 이래. 옷, 여름 옷 챙겨.
여름 옷까지는 아니지. 이번에는 추리닝을 안 입고 다니겠어. 아, 근데 오빠 맨날 이렇게 급하게 하는 것 좀 그만해.
그럼 안 갈 거야?
오빠 양말 몇 개 챙겨.
한 3개?
오빠 양말을 제발 내 거랑 오빠 거랑 섞어두지 말라니까는.
취소할게.
알았어. 내가 구분한 문제.
아, 영희야, 그거 말고 하와이안 셔츠 입어.
새 옷이야, 새 옷.
오빠랑 더블로 하와이안 셔츠 입자. 나도 그거 입을게.
아, 싫어. 창피해. 그럼 가서 입을게.
이거 어때? 이거 귀여운데?
챙겨가서 입을게, 챙겨가서.
이거 뭐야, 할머니 옷이야?
아, 뭐래. 왜 저래.
이것만 입어도 괜찮긴 하겠다. 선글라스도 챙겨?
응.
영희야, 어때 오빠 지금 오키나와 복장?
창피해.
이쁘잖아.
창피해.
아, 영희야, 뭘 또 이렇게 많이 쌌어, 짐을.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캐리어 하나가 작아. 지금 다 못 샀다고 말이야. 일본 가면은 그거 알지? 많이 많이 가져와야 돼. 짐이 늘어난다고.
알았어, 알았어. 가자. 영희야, 신나?
존나 신나요! <laughs>
<laughs> 일로 끌고 와, 이 돼지야.
너무 무거워요.
어쩔 수 없어. 오빠가 티켓을 샀기 때문에.
오빠 너무 무거워. 딴딴딴 돈키호테.
1일차, 2일차 다 정해놨어?
아무것도 안 정해졌지. 거기 수족관 있잖아. 거기 한번 또 가야 될 것 같아.
아, 우리 형이 진짜 복 받았다. 연말인데 그래도.
맞아. 아, 어떻게 1월 1일 항상 연말에는 오빠가 맨날 어디 데려가가지고. 우리 저번에 기억나? 연말에 우리 1월 1일 쿠사츠 거기 온천에서 보냈었잖아.
아, 맞아, 맞아. 그때 24년 1월이었다.
응.
근데 지금 이제 26년 1월이니까 2년 만에 이제 또 연말 여행.
맞아. 아, 오키나와에서도 그 온천이 있는지 찾아봐야겠다.
아, 알겠어요.
꺼내줘야지, 나 무거운데.
안 가.
아, 근데 진짜 무거워. 오빠 꺼내줘야지. 이건 오빠 담당이잖아. 아,
잘 꺼내네. 자, 저희.
무거워. 똥 쌀 것 같아. 빨리.
아. 아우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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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추워. 와! <laughs> 약국을 가야 돼요, 일단. 왜냐면 제가 또 항공성 중이염이 살짝 또 한 번씩 올 때가 있어가지고 약을 좀 먹어줘야 되거든요.
예. 아, 그래요? 중이 형이 오늘도 올라나?
이게 한 번씩 랜덤으로 와서 제일 불안하더라고요.
아.
저번 너무 아팠어가지고.
아니, 근데 너 근데 로밍 했어?
뭐야. 아, 로밍 안 했다.
야, 뭐야. 웃음이 끊이지 않네, 넌.
어디?
아?
어디 거야?
저기 있네. 일단 일로 와봐.
오빠가 해올래? 나 지금 약국도 갔다 와야 되고 나 로밍도 해야 되는데.
뭐를? 아, 내가 티켓. 알았어, 알았어.
야, 영화 오빠가 갖고 오지.
나 다 챙겼어.
나 갔다 올게. 약국 어디 있지? 어딘가 있을 텐데.
약국 굳이 가야 되나?
아, 근데 나 갔다 가야 돼. 근데 가면은 온천도 갈 수 있나?
아, 왜 이래? 아, 숙소도 기대해. 숙소 굉장히 편안한 곳이야.
아니, 약국 저기 있으니까 오빠, 아니, 짐을 맡겨, 오빠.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갔다 와.
어어? 맡기긴 뭘 맡겨. 티켓 없어요, 떡볶님들. <laughs> 아유, 공항 오니까 근데 기분은 좋네? 와. 아, 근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 영이 아마 뒤집어질 텐데. 야마가 돌아가지고. 아유.
아니, 짐을 빨리 오빠 맡기라니까 왜 안 맡겼어? 뭐 하는 거야?
아, 짐을 지금 맡기는 게 아니고. 왜?
환전은?
아, 나 했어.
오빠가 했다고?
어, 해놨어. 나 이거 엔화로 갖고 있어. 야, 그리고 카드 써도 돼, 요새 일본. 빨리 와. 일본 가서 뭐 라멘 먹고 싶어?
일단은 첫 끼로 바로 일단은 이치란에다가 밥 말아가지고 싹 때리고, 그 다음에 오키나와면 스테이크도 먹어야 되거든?
아, 영희야, 근데 오키나와인데 이거 옷 벗자, 지금. 느낌 좀 내자, 우리 여행 느낌.
아, 근데 너무 사람들이 많아.
자. 아니, 뭐 어때? 지금 우린 더운 나라 가는데. 저 캐리어 좀 들어봐. 딱 멋있게. 내가 찍어줄게. 찍을게.
떠날게. 아니, 오빠 빨리 짐을 빨리 맡겨줘.
짐을 뭘.
아니, 표를 줘. 그럼 내가 맡기고 올 테니까.
아니, 표는 내가 이미 있어. 아, 씨.
오빠 빨리 맡기고 오게.
아, 우리 그냥.
내가 맡기고 오게. 빨리 줘.
아니, 우리 그냥 집에 갈까?
아, 빨리 줘, 빨리. 아니, 이거 맡기고 와. 그러면 나도 쉬하고 올 테니까.
어, 알았어.
끼 마려워.
아니, 맡기는 게 아니고 일로 와봐.
끼 마려워, 빨리.
밥부터 먹을까, 우리?
아, 밥은 들어가서 먹게. 아니, 들어가서 먹게.
셀프 체크인 해볼까?
아, 체크인 했다며, 아까.
어?
체크인은 했다며. 표 받았다며.
아니, 아직 안 했고, 여기, 잠깐만, 핸드폰에.
왜 해? 아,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려, 오빠. 체크인 했다며, 아까. 나 약국 갔을 때.
이거 예약번호 써보자.
내가 해볼게.
오키나와, 어.
오키나와?
오키나와?
응?
뭐야, 이거?
내일 출발?
아, 여기서 하면 안 되나 보다, 기계는. 기계는 안 되나 봐.
안 뜨는 건가?
어, 기계, 저 사람한테 가자. 뒤에 어디야?
아, 빨리 하고 빨리 들어가자.
아, 밥 먹자, 밥 먹자. 아.
아니, 나 면세점 구경하게.
아니야, 시간 좀 있어, 아직.
오빠, 일로 와봐.
아.
내가 혼자 하고 올까?
아니야, 잠깐만, 영희야, 일로 와봐.
아, 체크인은 같이 해. 빨리 가가지고, 나 지금 빨리 들어가서 왜냐면 찾아봐야 돼요. 급하게 가는 거라서 오키나와 쇼핑 리스트라든지 이런 것들 내가 찾아봐야 되거든, 자기야. 시간이 많이 없어요, 지금. 빨리 들어가서 라운지 앉아가지고 찾아봐야 돼.
미안해. 미안해.
그러니까 빨리 가자. 괜찮아, 괜찮으니까 우리 오빠 이제부터 정신 차리고 빨리 하면 돼.
아니, 근데 나도 가고 싶거든?
응, 그러니까 빨리 가자.
16명 1600불은 줘야 되니까 주는 거고.
줄이 많이 없잖아.
티켓이, 아, 이게, 티켓이 비싸더라고. 봤어?
얼마였는데?
1인당 거의 50만 원이래.
헉, 왜 이렇게 비싸?
비싸, 진짜 비싸.
너 왜 이렇게 돈 많이 썼어?
안 썼어, 그래서. 너무 비싸서.
비싸잖아. 쌀 때 가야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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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아니 너가 좀 방심한 것 같더라고. 제주도 때 이후로 내가 그냥 쉽게 쉽게 내려가니까.
뭐를?
왜 눈빛이 왜 그래?
뭐가?
아니 이거
이거 맞는데?
어?
맞는데?
이게 그니까
하고 취소했어? 설마?
아니 애초에 이거 챗 GPT로 만든 거라서.
거짓말.
아니 이거 작년 티켓인데 내가 날짜만 바꾼 거잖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 인천공항이야 오빠. 아 장난하지 말고.
뭐를?
아 장난하지 마 진짜.
없어 진짜로 티켓이.
아 장난치지 마 진짜. 재미없어. 웃기지도 않아 진짜로.
너만 안 웃겨.
아니 안 웃겨 진짜로.
가자. 짐 들러.
아니야 이거 아니잖아. 뭐가 어떻게 거짓말이야?
아 배고프다.
아 거짓말.
아 진짜 티켓 없어. 합성이라고.
저 장난하지 마. 진짜로 하지 마.
가자.
아니 그러지 마. 진짜 하지 마.
너 너무 제주도 때 이후로 버르장머리가 나빠져서.
아니 근데 그러지 마. 아니 진짜 이거 아니야. 아니 오빠.
갈게요.
아 진짜라고?
어,
니마이?
니마이.
아 진짜로? 아, 그냥 지금 집에 간다고 다시?
아 티켓이 없는데 어떻게 당일에 예약 안 되는데. 가자.
진짜 뭐 하는 거야?
어?
아, 오빠 이거 재밌어?
아 재밌는데 나는. 아니 오빠 장난꾸러기잖아 영희야. 어? 장난꾸러기잖아. 버스 타고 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야야.
뛰어버리기 전에 문 열라고.
느슨해진 영희 씨의 긴장감을 몰아세우는 나는 재훈이. 어. 영희야.
아 말 걸지 마 진짜! 아무 때도 쓸모없는 인간 집구석에서 도대체 뭐하고 다니는 거야? 밖에 나가서 술이나 퍼마셔 그냥. 그렇게 살지 말고.
사랑해.
너 진짜 인생 그렇게 살지 마. 치워!
아 일본 말고 오빠가 저기 오늘 밤 홍콩으로 보내줄게.
아 꺼져 씨. 단 한 번도 간 적 없어.
아 거참네. 짐 내리자.
오빠 내려.
들고 있어줘 내 커피. 아 이 와중에 커피 하나 사왔어요? 목말라서. 아우씨. 아 이거 짐을 왜 이렇게 많이 싸? 가지도 않을 건데.
열어.
너 들어가 여기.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미안해. 미안해. 짐 풀어, 빨리 가서.
찍지 마. 그만 찍어라. 나도 바퀴 닦아야 되잖아. 아니 왜 이렇게 쓸데없는 짓거리를 하는 거야?
어? 아, 재밌잖아.
뭐가 재밌는데? 너 이거 뭐가 재밌는데? 지금?
아, 안 재밌어? 웃기잖아. 공항 구경만 하고 있는 게 공항 찍먹. 아!
바닥에 이거 진짜 재밌는 거 보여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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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도 재밌는 거 해볼게.
알았어, 알았어. 쉬자, 쉬자. 아. 그래도 재밌었잖아, 공항까지 가서.
아이씨, 뭐가 재밌냐고!
어, 잠깐만.
아이씨! 아이씨!
턱봉님들 성공했습니다. 공항 구경만 하고 왔어요. 설렘만 느끼고. 영희야, 우리 그래 턱봉이들한테 인사.
안녕하세요.
아니, 왜? 아, 다음에 가면 되잖아. 다음에 가자고. 5년 뒤에 가자.
다음은 없어. 왜냐면 오빠 오늘 죽을 거라서.
어?
다음은 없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좀요.